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토요일 저녁 주말 제작의 시간이 왔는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합성 포인트 주문서입니다. 그리고 에오딘의 최상급 룬상자 이것도 있고요. 청룡의 특별 패키지 이것도 있는데 이건 과금 상품이라서 아무튼 제가 할 수 있는 제작만 좀 해보려고 하는데, 그런데 이 계정 같은 경우는 저번에 포인트 주문서 나왔을 때 뽕을 좀 뽑았거든요. 그 덕분에 이번에는 많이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변신만 네 개 만들었고 성물도 두 개 만들었고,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이 코인만 좀 본캐 제작해서 저장해 놓으려고 합니다. 각성서 조각 백이십 몇 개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것도 금방 쓰네요. 오늘 쓰면은 육십 계단이 되는 건가? 오십 계단이 되는구나. 와, 씨. 그래도 저는 코인이 좀 필요해서 본캐 코인은 제작했고 여기는 뭐 특별한 거 얻는 거 없이 그냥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계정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이 계정도 있는 살림 없는 살림 다 끌어 모아가지고 포인트 주문서를 몇 개 했거든요. 인형 네 개 했고 변신은 일곱 개 했는데 그 덕분에 변신도 한 장 받고 인형도 한 장 받습니다. 그리고 성물까지 하나 받아버리겠습니다. 성물 코인. 원래 성물 코인은 듀란의 투구 제작해야 되는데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하나하나 하나 깔끔하게 받아버릴게요. 듀란의 투구는 대체 언제쯤 제작할 수 있을지 여기. 그런데 오늘은 좀 깔끔하게 다 받아버리고 싶어가지고 뭐 다시 모으면 되니깐요. 그러면 보상을 성물부터 받아봅시다. 뭐가 나와도 괜찮아요. 제발 이프리트 창. 제발 이프리트 창. 아, 지나갔어. 헬바인의 활. 아, 원거리 데미지 올라가. 이번에는 인형. 인형도 뭐가 나와도 좋습니다. 여긴 중복 나와도 괜찮기 때문에. 여기 시어가 없거든요. 시어 나왔으면 좋겠다. 그런데 왜 이렇게 아이리스가 많냐? 삼리스인데? 소름 돋아버리네. 영인 중복인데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변신입니다. 지금 여기 세 장 있어가지고 혹시 중복이 나와주면 바로 전설도전이에요. 제발 중복 나와서 전설도전까지 갈 수 있기를. 어? 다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다 있는 건데? 좋습니다. 해서 이렇게 하나씩 다 받고, 그리고 조마루는 아직도 배가 고프죠. 전설도전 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썬더! 아, 제발 오행그린, 제발 오행그린. 멈춰! 아! 아, 여기서 또 블루디카가 나를. 아, 아깝다. 이게 오행그린 나왔으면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솔직히 전설은 티제이 쿠폰 이력이 없어서 그거 한다 생각하고 한 거고, 딱 실패하는 순간 오행그린 이것 때문에 제발 이거 나왔으면 했는데 기가 막히게 피해 가네요. 그리고 사실 이것도 하나 만들라 그랬어요. 에오딘의 최상급 룬상자. 근데 안 나올 것 같아 나는. 명코도 계속 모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참도록 하겠습니다. 아, 뭔가 아쉽다. 왜 이렇게 콜렉이 안 걸리지? 그러면 또 열심히 코인 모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